안녕하십니까, 마조리카입니다. 예, 드디어 오늘 NVDY 배당이 조금 일찍 들어왔습니다. NVDY. 그래서 오늘 NVDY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. 예, 주가랑 배당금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NVDY도 계속해서 지금 내리고 있죠. 예, 얼마 전에도 분명히 1,000만 원에서 버텨가지고 900대까지는 안 떨어졌다고 했었는데, 그래서 1200만 원까지 올라갔던 거, 1000만 원에서 1200만 원까지 올라왔는데 다시 도로 다시 1000만 원으로 내려왔습니다. 예, 여기서 이제 지금 거의 이제 900만 원 될랑말랑 하죠. 예, 갈까 말까 지금 합니다. 예, 아무튼 간에 계속해서 이제 배당 나온 걸로 또 풍차 돌리기 하면서 버텨봐야겠습니다. 예. 예, 25년 배당금은 지금까지 1월, 2월, 3월 총 해가지고 240, 월평균 한 80만원 정도 들어왔다 보여지고요. 예, NVDY 배당으로 했을 때는 1월 달에 14.73, 21,000원 돈, 2월 달에 22,000원 돈, 그리고 3월 달에 많이 들어왔죠? 두 번이 들어왔어요. 요 5주차가 있어가지고 이제 일드맥스 이제 보통 그룹이 A, B, C, D 이렇게 네 가지 그룹이 있잖아요. 그래서 가끔 이제 월에서 이제 주차가 5주차가 있으면은 이렇게 같이도 들어옵니다. 두 번, 두 번씩이나. 그래서 NVDY만 3월 달에 69,000원, 거의 7만원 돈 하고 35,000원 해가지고 한 10만 5천원, 3월 달에 10만 5천원 정도 받았다. 그래서 1월, 2월 달하고는 많이 대조적이죠. 그래서 오늘 들어온 거 요거 35,000원 가지고 치킨보다 조금 올랐어요. 치킨값보다. 그래서 35,000원 요걸로 한번 또 구매를 해봐야죠. 현재 NVDY 보유 주식수는 35주, 36주가 좀 못되는 35.9주, 마이너스 35%, 마이너스 42만 2천원. 그래서 평가자산은 78만원. 예, 요거에서 받은 걸로 이제 다음 이거는 B그룹이니까 C그룹을 들어가야죠. C그룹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원래 CONY랑 울티였는데 울티는 이제 저거잖아요. 주배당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예, CONY를 들어가야겠습니다. CONY. 간만에 CONY. 지금 반토막난 CONY. 예, CONY. 우리들의 CONY 35,000원 들어갑니다. 과감하게. 과감할 것도 없죠. 이거 뭐 얼마 되지도 않는 거. 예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시, 백, 천만, 소주점 구매 몇 개나 될까요? 한 3개 정도 살 수 있네요. 3.1주 구매. 환전하고 구매 들어갔습니다. 달려라 CONY.
와 이리 떨어지노? 자, 구매했습니다. 이거 뭐 사긴 샀는데 그대로인 것 같아요. 티가 안 납니다 지금. 예, 뭐 변화가 없어요. 뭐 수량만 좀 바뀌었나? 사진 거 맞나? 아무튼 뭐 구매 잘 들어간 것 같고요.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주 준비 끝난 거예요. 뭐 아예 끝난 건 아니겠지. 아, 울티가 남았네요. 울티 이제 4월 달에 첫 배당은 아마 울티가 또 이제 주배당이기 때문에 또 들어올 것 같은데, 한번 그러면 그것도 좀 들어오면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, 아직 배당 정보에 토스에는 배당 정보에는 울티 배당 정보가 안 떴어요. 뭐 이번 주 안 줄라나? 아무튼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. 예. C그룹 준비를 했으니까 지금 다음 주에 들어오면은 또 D그룹을 가야 되는데, 제가 지금 코인을 좀 살 게 있어 가지고 좀 이거는 상황을 봐가지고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계속해서 이제 여기서 좀 굴릴지, 제가 코인 살 게 좀 자금이 필요해서 좀 여기 CONY 배당에서 좀 빼가지고 예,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로 넘길지 요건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코니가 좀 예전처럼 좀 힘 좀 내서 배당금 좀 많이 나와줘야 예, 다른 거 이제 복구하는데 좀 힘 좀 쓰겠죠. 안 그렇습니까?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께서 예, 열심히 모으고 계시는 mRNA, 제 아내 계좌에도 이거 모으고 있죠. 예, 아주 좀 가슴이 아픕니다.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. 올라가는 걸 본 적이 없어. 저도 계속해서 지금 물을 타고 있는데 와이프 걸로. 예, 아무튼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, 예, 아무튼 좀 힘 좀 내시고요. 요것도 배당 들어오면은 또 물 타는 거, 풍차 돌리는 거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스트래티지 셀러 형님 또 오늘 비트 샀다고 또 지금 난리 났어요. 또 비트 또 엄청 구매 많이 했다고. 예. 근데 이 형님이 살 때마다 꼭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비트를 사는데 그런 어마어마한 자금을 그렇게 써가지고 사는데 얼마나 찔끔찔끔씩 사가지고 분할 매수 하는지, 예? 이제 시장을 들어올리지 못하고 항상 이 형님이 샀다 하면은 좀 떨어지는데, 그래도 어쨌든 이 형님이 사주셔가지고 예, 비트가 그래도 좀 버틸 수 있는 거 아닌가, 또 그런 생각도 어떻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예, 그렇네요. 예. 아무튼 시장 어느 빨리 복구하고 좀 힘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NVDY 배당 받아가지고 CONY로 풍차 돌리는 거, 예, 배당금 풍차 돌리는 거 함께 봤고요. 예, 이 주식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마조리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